Beethoven 바이올린 협주곡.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 계속되는 베토벤의 바이올린 협주곡입니다. 이 곡을 소개하고 싶어서 정말로 많은 시간 동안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하고 이런저런 구상을 했었거든요. 이는 아마도 제가 정말 사랑하는 곡이어서 그러지 않았나 싶어요. 사실 많이 조심스럽거든요. 베토벤이 1806년에 완성한 바이올린 협주곡 D장조는 그가 남긴 단 하나밖에 없는 현악기 독주 협주곡이거든요. 그래서 더 아름다운 걸까요? 하지만 이 곡도 처음엔 실패였어요. 이 곡을 설명하자면 요제프 요하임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는 헝가리 키트세에서 출생한 기교파 바이올리니스트로서 독일식 전통에서 자라났다라고 해요. 그는 요한 세바스찬 바흐나 모차르트, 베토벤의 뛰어난 해석자였다고 하거든요. 그런 그가 13살이 되던 1844년 라이프치히에서 베토벤의 유일한 바이올린 협주곡 D장조 작품 번호 61번이죠. 이를 공연하면서 데뷔하게 되었는데 그날 요하임은 이 협주곡을 다른 선상에 올려놓았죠. 그 연주에서 요하임만의 카덴자를 썼고 그 카덴자를 통해서 최고의 기교를 보여줬으며 이후 멘델스존의 지휘 아래 1844년 런던에서의 연주 등으로 요하임은 신동으로 일컬어지게 되었고 또 이 바이올린 협주곡도 유명해지기 시작했다라고 해요. 베토벤. 강렬한 눈빛이 액자에서 살아나올 것 같은 그의 초상화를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되죠? 빛바랜 책장에 꽂혀있는 제가 좋아하는 역사책을 보는 것과 같은 그의 곡들. 이 곡에 대한 무언가의 수식어를 굳이 붙이지 않아도 될 듯한, 그러니까 뭐랄까. 그래요. 이 곡은 음악이 우리에게 전해줄 수 있는 강인함이 그 무엇인가를, 그러니까 그 자체로 보여준다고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하나뿐인 협주곡은 풍부한 서정미와 우아한 품격을 두루 갖춘 연주 시간도 약 45분에 달하는 대곡이거든요. 거기다가 독주 바이올린과 오케스트라의 주고받음이 그야말로 팽팽한 긴장감을 느끼게까지 하는데, 이 팽팽한 대치야말로 베토벤 중기 협주곡들에서 나타나는 특징 가운데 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자료를 찾아보니까 베토벤은 바이올린 협주곡 D장조를 완성하기 직전에 피아노 협주곡 4번을 썼고 그 다음으로 피아노 협주곡 5번을, 즉 황제를 작곡했어요. 바이올린 협주곡 D장조와 피아노 협주곡 황제에서 독주 악기의 영웅성과 대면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죠. 하나는 피아노이며 하나는 바이올린. 즉, 이 두 곡에서 독주 악기는 마치 작곡가 베토벤의 분신이기라도 하듯이 거대한 그 어떤 것에 저항하고 투쟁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것이 베토벤만이 가지고 있는 체제일 수도 있고 운명일 수도 있는 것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드라마틱한 장관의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유일한 바이올린 협주곡을 작곡했을 때 베토벤은 36살이었던 1806년 프랑스의 나폴레옹 군대가 빈을 점령하고 있던 시기였어요. 베토벤은 그해 가을 자신의 후원자인 리노프스키 공작의 집에서 잠시 머물고 있었다고 해요. 어느 날 공작이 점령 군대를 위한 파티와 연주회를 준비했는데 그날 연주회에는 당연히 베토벤의 연주도 포함돼 있었지요. 하지만 베토벤은 연주할 시간을 얼마 앞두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laughs> 아시죠? 그의 고약한 성격. 비가 내리는 밤이었다고 하네요. 그때 베토벤은 리노프스키에게 이런 편지를 남겼답니다. 당신이 공작일 수 있는 것은 가문과 우연에 의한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나 자신의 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리고 미래에도 수많은 공작들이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하지만 베토벤은 오직 나 한 명뿐입니다.
맞아요. 그렇죠? 괴팍한 그 단 한 명의 베토벤이죠. 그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나 많아서 모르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베토벤이어서인지 몰라도 저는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참 재밌어요. 앞서서 제가 독주 악기와 오케스트라 간의 팽팽한 긴장감이라 했는데 이는 음악을 듣는 사람에게 콘체르토, 즉 협주곡을 오케스트라와 협연 악기의 대결 구도로 인식하게 하지만 이를 조금 다른 시각에서 본다면 하나와 전체의 조화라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 하네요. 마치 거대한 파도와도 같은 이 곡의 음량을 아주 조그만 요트를 타고 파도를 넘어가는 자연과의 투쟁? 또는 그 반대로 자연과의 조화? 이를 동시에 이뤄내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 협주곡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협주곡은 저의 장년과 중년의 시기로 각각 다른 악장들이 제 맘 깊숙이 와 있거든요. 뭐 하나 버리거나 뛰어넘기기 어려운 아름다운 곡이지요. 한 줄기 빛과 같은 현란한 3악장은 듣는 이로 하여금 그 자체만으로도 귀를 호화롭게 만들어 주거든요. 아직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악장은 마치 평온한 저녁 노을과도 같고 엄마의 팔을 베개 삼아 누워 바라보는 푸른 하늘 같기도 하고 때론 푸근하기도 하고 때론 어릴 적 뭔가의 서운함에 서럽게 울던 기억도 아련히 떠오르게 하는 곡이거든요. 특히 제가 매일 가는 여기 와이카토 강가의 오솔길에서 이 악장을 함께 하면은 어느덧 제가 마치 베토벤이 된 기분이라니까요. 그가 강기슭을 산책하며 음표 하나하나를 머릿속에서 그려내는 듯한 황홀한 순간이 되거든요. 아울러 시간이 지나면서 거대한 1악장이 주는 의미를 차츰 느끼게 되었죠. 많은 클래식 러버들이 그러시겠지만 저도 이 아름답고 또 슬프게까지 느껴지는 이 바이올린 협주곡을 정말 수도 없이 들었죠. 잠자리에 들으면서도 조용히 듣다가 잠이 들곤 하는 곡 중에 하나거든요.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이 곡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저에게 이 곡은 이제 하나의 정신적 구심점이 되어버렸거든요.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아주 많은 클래식 음악 중에서도, 특히 그 많고 많은 고전 음악 중에서도, 그렇게 많은 바이올린 협주곡 중에서도 왜 이 곡이 제 가슴에 이렇게 깊숙이 자리에 언제나 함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하기가 쉽지 않네요. 단지 이 곡을 듣는 순간 저는 제 안에 들어있는 모든 긴장과 스트레스가 순간 쭉 가라앉는 느낌이 들며 코끝을 스쳐 지나간 바람과 함께 이미 저만치 가버린 꽃향기를 찾아서 저의 긴 호흡을 하게 되거든요. 지휘자로서 활동하는 카바코스는 바이에른 방송교향악단을 지휘하며 Beethoven 바이올린 협주곡 음반을 발매하기도 했어요. 그는 서울시향의 음악 잡지인 월간 SPO에서 이 곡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 곡의 1악장은 고요한 아름다움과 2악장은 천사들의 대화 소리를 통해 영원에 머무는 느낌을 선사한다 라고 설명을 했지요. 뿐만 아니라 음악평론가 유형정 씨는 이 협주곡의 최고의 미덕은 격조에 있다고 평을 했거든요. 맞아요. 격조. 특히 1악장에 대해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25분 가까이 지속되는 긴 악장이지만 단 한 번도 스스로를 흥분시키거나 관객을 열광시키려는 시도조차 없이 마치 거대한 강물처럼 유유히 흘러간다 라고 했으며, 사색하기에 좋고 분노를 다스리기에도 좋은 곡이다 라고 설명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 설명이 가장 적절한 표현이 아닌가 싶어요. 저도 사실은 <laughs> 화가 나거나 마음이 슬플 때 사실 어김없이 이 곡을 듣거든요. 이 협주곡은 멘델스존과 브람스, 차이콥스키, 시벨리우스로 이어지는 19세기 바이올린 협주곡 명곡 계보에서도 가장 윗자리를 차지하는 걸작 중에 또 걸작이거든요. 빈틈없는 구성에다가 교향악적인 장대함마저 덧붙여져서 조형미까지 갖춰진 이 곡은 바이올리니스트들이 가장 마지막에 연주하는 바이올린 협주곡으로 꼽힐 정도예요.
연주자의 음악성과 개성을 과감 없이 드러내 보여줄 수 있는 곡이기도 하거든요. 베토벤이 채워놓지 않는 1악장 카덴자. 카덴자는 무반주로 자신의 기교적 연주를 펼쳐내는 그 부분을 말하거든요. 이는 연주자마다 다른 색깔과 특유의 감성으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귀 기울여서 들어보시면은 그 차이와 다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거든요. 카덴자로는 주로 레오폴트 아우어나 요제프 요하임 또는 크라이슬러 것을 쓴다든지 또는 자신의 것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자신의 카덴자를 썼던 연주자로는 야사 하이페츠나 나탄 밀스타인, 그리고 요제프 시게티, 예오니 메뉴인도 있어요. 요제프 요하임 카덴자를 썼던 연주가도 있고요. 우리가 최근에 쉽게 접할 수 있는 이자크 팔만, 그는 크라이슬러의 카덴자를 썼지요. 그 외에도 다비드 오이스트라흐나 크리스티안 페라스, 드미트리 스트코베츠키 등도 크라이슬러의 카덴자를 썼죠. 덧붙여 알려드리자면은 아르튀르 그리미오라는 연주가, 이는 벨기에 출신의 바이올리니스트로서 이 협주곡 2악장만큼은 그 누구도 이뤄낼 수 없을 정도의 최고의 서정미를 표현하는 아름다운 연주자라고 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볼프강 슈나이더 한의 그 유일한 바이올린 협주곡 음반도 있지요. 베를린 필 오케스트라와 함께 연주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된 힐러리 한의 발티모어 심포니 오케스트라 연주가 있는데 이 또한 그 아름다움의 극치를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어요. 연주자마다 다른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이 곡을 전악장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저만의 느낌으로 항상 이 협주곡을 들을 때마다 가슴 부풀어 올랐던 순간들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어서 저는 참 좋았어요. 여러분도 공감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감사합니다.